아, 고프로 가져왔어?
아름아.
그거 이제 놓을 거야.
이게 뭐지?
아름이의 여름나기 두 번째 아이템. 빠방 빠방. 이게 완전히 스페어는 없구나. 어? 상어네, 상어네. 아빠도 그냥 뭐 그냥 연결하면 물 그냥 나오는 것 같은데. 왜 안 나와?
시간이 좀 걸리는 거 아니야?
그냥
그러네. 상어가 입 벌리고 있어. 아름아, 상어 따라해봐. 저기 막 눈물 나오는 것처럼. 잠깐, 잠깐. 여기 위에 있으면 안 될 것 같다, 나.
어? 이거를 뭘 이렇게 하하하하하. 아빠가 좀 근데 왜 바깥으로 쏘지?
아름아, 엄마한테 와봐.
엄마한테 가봐.
<laughs> 아름이 어디 갔나? 아. <laughs> 응? 아, 여기 나가? 들어가, 들어가. 보람이 아직 너무 애기라서 들어가기 좀.
들어갈까? 우람이 갈까? 야!
우람이 정말 아무 표정 변화도 없어.
뭐 재미가 뭐 싫거나 재미가 있거나 재미가 없거나 막 그런 게 없어, 우람아?
우람이 물 좋아하는데 물을 안에 들어가는 걸 좋아해.
우와. 겁먹었나 본데? 우람아, 그 재미가 없거나 감정 표현을 해봐. 만져봐.
<laughs> 좋아한다, 좋아한다. 만져봐, 우람이 만져봐. 물 만져봐. 오, 오.
만져봐, 우람아. 오. 만져봐, 이렇게.
귀여워. 우람이 너무 평온해. 우람아.
이야. 우와, 우와, 우와.
우와.
우와, 우와, 우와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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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우와, 아유, 아유, 재밌어.
우와, 우와, 우와.
아유, 신나.
물이다, 물이다. 수영한다, 누나 수영한다.
누나 여기를 봐주세요. 역시.
만져볼게. 아, 차가워. 아, 너무 차가워. 너무 차가워. 무섭다. 아름이 수영 잘한다. 이불에서 특훈한.